원 플러스 원이에요. 네네. 네.
왼쪽에 보시면 세트 메뉴 나와 있어요.
몰랐어? 뭐뭐 할지?
나 계획은 했어.
우리 네이버로 검색 어려워.
주문하는 거 진짜 어려워.
아,
주문하면, 주문하고 좀 늦게 달라고 할까?
좀 늦게가 언젠데?
한 7시쯤은 음식이 나올 수 있게끔. 지갑 찾은 이야기 좀 해줘.
야, 찾은 거 그거 그게 단데?
지갑 어떻게 잃어버리게 됐어?
지가? 몰라, 들고 오다가 잃어버렸지.
천사 아니야?
어, 대답한 거 없지 않아?
뭐 들어있었어? 돈? 돈 같은 거?
천 원짜리
없어 있어.
있어.
오.
어, 아주 꿀맛이구만.
어, 오렌지 에이드랑 딸기 에이드. 얼른 잘라주세요.
뭐 아웃백 온지 한 1년 된 것 같은데.
나도 작년에 왔어.
아, 근데 이게 다 돼 있는 거를 하는 거여가지고.
블루베리 소스 좀 달라고 해주세요.
여기, 저기요. 저 블루베리 소스 좀 주세요.
네.
어, 어떤 거요?
블루베리 소스야. 이거 찍어 먹게.
어, 블루베리는 없어졌고 저희가 블루치즈와 초코는 가능하시거든요.
아, 초코 주세요.
어, 초코 드릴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블루치즈, 블루치즈. 블루치즈 싫어.
왜?
아, 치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주 맛있어.
이게 언제 와?
아, 하나만 갈 거야? 오지 치즈 후라이 위에 접시 많이 뜨거워요. 조심해주세요. 네, 보시면은 프로볼로네 치즈 어, 혹시 사진 촬영하시겠어요? 뿌려드릴게요.
음,
치즈 위에 럼 끼얹어서 풍미와 함께 불꽃 올라오는 플람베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치즈랑 스테이크 같이 곁들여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 왔대.
우리 너무 많이 먹나?
이게 회전. 감사합니다.
먹방 찍는 거 아니잖아.
아, 잠시만요.
언니들이 아주 잘 자르고 있군요.
하나만 먹자.
그래.
눈깔 빠지겠네.
네. 진짜 그래서 진짜 웃기다. 치과 갔는데 위에 이제 이렇게 뽀로로가 나오거든? 그거 보고 있었어. 그래서 딱 검진이 다 끝났어. 집에 가자 했는데 안 간대.
응.
누워서 그거 볼 거래.
귀여워.
아이 가야 돼. 이러니까 안 간대. 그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안 오는 애 처음 봤다고.
어머.
음. 좋아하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귀여운 걸 만드신대?
관리합니다. 앞에 스테이크하우스입니다.
똑같은 것끼리.
이거 말고 막 무슨 성, 성인 어른들을 하는 막 그런 것도 있어. 오.
그거 네일 아트 하는 거 맞아?
맞아.
그치?
아니.
갑자기 조금 씹는다. 하던 대로 하세요.
아니, 저, 저 진짜 밑에만 찍고 있어요.
기다려봐.
네, 그 정도 먹어야지.
왜 찍는 거야? 목소리도 안 나.
대화 좀 해보세요.
아, 아. 배소연 엄마입니다. 소연 엄마 아웃백 왔다.
엄마, 초콜릿, 초콜릿 사러 갔는데.
제일 즐거워하고 있어.
다 먹었어요.
지금 자기가 더 하자고 해.
아, 나 못하는데.
내가 그 1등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야 이거 안 한 지 진짜 오래됐어.
나 못한다니까. 어깨에 대고 조명에 균형 맞추기. 언니.
어깨 대야라고?
이거리 아니야. 아, 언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야 구멍에 맞춰.
아씨, 눈 아파. 언니.
아싸.
나 노안이야, 안 보여.
어느 쪽 눈 감아야 돼?
어. 왼쪽. 왼쪽.
웃기지 마.
야, 재밌어.
와, 점수 엄청 높다.
예!
와, 조미연 같은데? 1100점 다 넘었어.
왜냐면 여자는 1800점 넘으면 되는데 다 우리 남자 점수 넘었다.
와, 근데 다 잘한다.
빵.
여기 아무거나 골라도 돼요, 사장님? 윷놀이. 윷놀이. 이거 사자. 거울인 줄. 어, 어, 바나나 귀여워. 어, 이거 나 수연이 줘야겠다.
강아지 귀여운데, 강아지?
뭐하지?
핑이지? 쥐? 쥐 귀엽다, 쥐.
아, 이거 거울이에요?
예.
저기 앉아서 찍어야지.
걸터 앉아서 모델 같이.
저기 들어가면 안 돼.
쫓겨나?
응.
조형물이에요. 응, 엄마. 아니, 한 벌 더 있어. 아니야, 찾아봐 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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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보고 싶다고? 엄마는? 엄마 보고 싶다고 안 해?
강아지인 줄 알았네.
소중한 빵.
소중한 빵.
3,150원.
조,
아, 3,015원.
조민영이 가져갈 빵.
아, 주지 마세요, 제발. 제발 주지 마세요. 이설아가 가져갈 빵.
아니, 그 엄마 사진 추리닝 말고, 청바지하고 노란색 티 말고, 그 안에 청바지하고 말고, 안에 내 거 하나 더 놓아줬을 텐데?
이설아는 오늘 빵이 많다고요. 이거 왜 이렇게.
목이 안 물리나?
언니한테 돈 미안한
똑같은 사이였는데.
짠.
짠. 짠. 이게 뭐야? 쟤네 약간 인공위성 같은 느낌 아니야?
북극성? 북극성? 어, 두 개짜.
안녕.